네, 안녕하세요. 빨간색입니다. 네, 삼성바이오로직스 유상증자 구주주 청약 결과가 나왔죠. 네, 단수주 5688주가 발생을 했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전자공시 시스템 4월 11일자 공시된 내용이고요. 점심 밥 먹으러 가기 전에 공시를 하고 식사하러 간 것 같이 보이죠. 네. 발행 예정 주식수가 509만 9천 주였고요. 네, 해당 청약 주식수는 502만 1,466주, 네, 100.25% 청약이 됐고, 보통은 구주주들 자기 배정받을 수 있는 주식의 1.2배 정도를 청약을 하게 돼 있고요. 4월 7일, 8일 청약을 받았었고, 단수주가 5688주가 발생을 했습니다. 네, 이 주식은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하지 않고 KB, NH투자, 한국투자에서 자기 계산으로 인수한다. 실권주 일반 공모를 청약을 받지 않겠다. 그런 뜻이고요. 네, 금액으로 따지면은 한 36억 정도 되죠. 네, 보통 일반적인 실권주 상황에서는 36억이면은 무조건 일반 배정을 했을 텐데, 네, 증권사 입장에서도 뭐 세계 증권사 나눠봤자 한 10억 정도씩밖에 안 되니까 마이너스 날 확률보다 플러스 날 확률이 높다고 판단했는지 나눠주지 않고 증권사에서 자기 계산으로 다 인수를 한다는 뜻이고요. 네, 구주주분들 청약해가지고 뭐 환불이 15일이고 상장은 28일입니다. 네, 역시 뭐 삼성이란 이름값에 걸맞게 금액이 굉장히 컸는데도 일반 배정 물량 거의 없이 다 소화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놀랍죠. 네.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금 관심을 가졌었는데 역시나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하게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